오케이, 자, 오랜만에 여러분 까치 선물 상자 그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치 선물 일단 세 개부터 할게요. 세 개 하면은 일단 까치 부스터 얻으니까. 자, 첫 번째 까치, 두 번째 까치, 세 번째 까치 구매하고 일단 하나씩만 까보자. 이거 칠 퍼센트 확률인데 일단 이거 new 다 없애. 아, 목소리, 아, 에코를 안 꺼내. 미안합니다. 자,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첫 번째 상자 어디 갔어? 안 꺼냈구나. 자, 첫 번째 까치 선물 상자 이거 하나로 칠 퍼센트 확률, 거의 메이플 스토리 큐브급. 아, 첫 번째 잠만. 아이고, 우리 자두님. 킹블랙의 상자에서 나오는 업그레이드 카드 쓰면 엘포 돼요. 확률이 삼 퍼센트라고? <laughs> 아니 운영자님, 아니 확률이 삼 확률이 삼 퍼센트라고요? 아니 까치 선물 상자에서 의상 등급업 카드를 얻는 거예요? 개오반데? 아, 또, 또 노래방. 아, 미안합니다. 아, 에코를 자꾸 키네. 아, 두 번째 액세서리. 아, 아, 푸키야 미안하다. 야, 이것만 까고 바로, 바로 초대할게, 푸키야. 아, 일단 꽃같이 날개 부스터 일단 빵댕이 한번 봅시다. 좀 귀엽게 생겼네요. 오! 귀여워! 오케이, 일단 꼬리는 귀여워. 꼬리는 귀엽고. 아니, 근데 엘포를 만들려면 확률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야, 오지게 안 뜨는데 여러분들 지금? 얼마째죠? 이만 원째. 이만 오천 원째. 아, 제발 제발. 아, 또 안 떴어. 어, 즉시 리스폰 개꿀. 이거는 개꿀입니다. 이거는 게이드. 일단 게이드 받고. 아, 까치, 까치 좀 놔주세요. 까치 좀. 아니, 즉시 리스폰 필요 없어. 나 이거 많이 있는데 이제 증미 증미 삼천 개나 있는데 이걸 열다섯 개를 사면 무제한이라고. 근데 여러분 돈을 좀 나눠서 써야 돼요 지금. 두 개만 더 사보자. 두 개만. 더 이상은 안 된다. 더 이상은. 아, 제발. 아, 의상이 너무 안 떠. 아, 이런 거 필요 없어. 의상 주세요. 의상. 의상 좀 주세요. 허, 허. 와, 야, 오랜만에 복귀식 제대로 하네. 돈 그냥 마구마구 쓰라고 지금 이거 하는 것 같은데. 아, 자, 다시 첫 번째 액세서리. 아니, 칠 퍼센트 확률이 이렇게 안 뜹니까 여러분들?
복귀한 지 십 분 만에 버블파이터 삭제 각이다. <laughs> 칼칼롬님 천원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지금 나 좀 멘탈 붕괴했거든? 복귀한 지 십 분 만에 잠깐 버블파이터 삭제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자, 자, 일단 푸키 좀 불러봅시다. 삭제 말고 저 아이디 주세요. 안 줍니다. 내 아이디를 왜 줘요? 하나고 가자고. 오케이, 기다려봐. 좀비대전.
응.
아, 나 까치 좀 뽑자, 일단. 까치 뽑아야 돼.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나중에 뽑아.
아, 또 증리야.
아, 나중에 뽑아.
아니, 운영자님, 운영자님 까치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운영자님 까치 달라고 했습니다. 지금 마지막 경고입니다. 까치 주세요. 운영자님 진짜 마지막 경고입니다. 까치 주세요. 아, 운영자님 까치 감사합니다. 아, 좋아. 꽃까치. 와, 너무 귀여워.
응?
와, 돈 오지게 썼다. 복귀하자마자 여러분 십만 원 다 쓸 뻔했네. 겨우 떴습니다. 와, 이거 돈 내 돈 슈바.
빨리.
오케이, 까치 뽑았어.
빨리.
야, 근데 이거 개별론데? 이거 왜 뽑았냐 지금 이거?
비둘기 같아, 그거.
어, 그니까
비둘기 아님?
왜 뽑았지? 까치 선글라스 껴볼까? 선글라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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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둘기인데?
아, 이거 괜히 뽑았네.
<clears throat>
괜히 뽑았네. 이거 돈 낭비 오지게 했네. 아, 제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고요. 일단 여러분들, 자, 꽃까치를 뽑아봤는데 의상 능력이 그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고. 야, 이거 하나만 더 사면 이거 뭐 하나 뭐 준다며 여러분들. 누가 나한테 뭐 부스터 준다 하지 않았냐? 뭐야, 아니잖아. 왜 낚시했어? 내 오천 원 어쩔. 나 이거 무제한 준다며 부스터. 뭐야, 나 오천 원 지금 없어졌잖아. 이거 환불, 환불 못해요 님들아. 이거 나한테 이거 무제한 준다는 애 누구냐? 아니, 세 개 샀어. 나 세 개 사서 이거 받은 거야. 똑같이 나 이게 부스터 더 받을 거 없어. 나 개많이 샀다니까 이거 여러분들. 아, 까야 돼요? 없잖아! 의상 등급 카드? 잠깐만. 킹블랙, 킹블랙 초고급 엘포 에이치씨? 킹블랙 간다! 어? 아, 이천백 원도 뭐였지? 킹블랙 간다!
야, 좋은 거예요, 여러분. 좋은 거예요. 킹블랙? 킹블랙 이거 뭐야? 엘포 에이치씨 된 거야? 이거 의상 등급업 카드가 뭔데, 여러분들? 이거? 이거 삼 퍼센트에 주는 거예요. 삼 퍼센트만에? 이거 레전드라고? 왜 레전드야? 나 알 수가 없으니까. <laughs> 난 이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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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모르는데? 킹블루 했다고 설마? 어, 뭐야! 어, 어, 여기 있다. 아, 다행이야. 아, 깜짝아. 와, 킹블루의 한 줄 알고, 여러분 진짜. 와, 킹블루의 한 줄 알고. 아, 판캔슬 확률이 증가되고 방어력도 추가라고. 와, 지리네. 야, 이건 이제 전섭에 진짜 하나밖에 없다, 여러분들. 아, 이게 삼 퍼센트예요? 까치 선물 상자에서 의상 등급업이 삼 퍼센트에 나와? 미쳤네. 하나 더 사볼까? 또 나오면 대박, 또 나오면 대박. 와, 이거 두 개 사야 꽃같이 날개 벌써 무제한이네. 아, 만원 써야 된대. 내 만원 날라갔네. 오늘 그래도 칼칼롬님께서 만원 주셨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이득입니다. 자, 의상 등급업 카드 또 주세요. 어! 어! 와! 어! 또 줬어, 또 줬어, 또 줬어. 삼 퍼 두 번! 야, 메이플스토리 이십삼 성, 이십사 성, 이십오 성 연속 세 번 성공한 급인데? 야, 뭐야 이거 여러분들. 얘 뭐 할까 의상 등급업 또? 야, 삼 퍼 연속 두 번 떴어! <laughs> 에바야. 이번에 시그니처 할까? 뭐가 나왔지? 골드 팔라딘? 뭐지? 이렇게 하면 영 점 영구 퍼센트예요 확률이? 와, 개오바. <laughs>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연속 두 번 영 점 영구? 야, 진짜 이거 로또 오천 번이다. 로또 오천 번. 와, 이번에는 킹블루 갈까요 여러분들? 시그너처? 아, 옷 한번 입어보자. 아, 아, 킹블루는 솔직히 어? 내가 아끼긴 하지만 옛날 운영, 운영진님들이 나한테 너무 빅엿을 준 거라. 여러분 솔직히 이거는 저한테 아직까지 엿으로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 킹블루, 킹블랙. 진짜 색칠 공부 제대로 해가지고 그냥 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도 색칠 공부한 스킨은 싸게 해, 싸게. 근데 연속 두 번, 아 연속 두 번이래. 우승자 그 좀 잘 챙겨줘야지. 아유씨. 나 좀 귀여운 의상 좀 업, 의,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귀여운 거. 솔직히 여러분 제가 버파 시청자분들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나는 되게 화나는 게 하나 뭔지 알아? 내가 오버워치 할 때마다 와서 버파예요 하면 진짜 버블파이터 진짜 제어판 들어가서 바로 삭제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진짜 와, 나 그럴 때 진짜 너무 화가 나. 그것만 안 하면 나 버파 진짜 좋아할 수 있어.